15등? 안전하다. 아직 1시간 20분 정도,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요거를 이제 어그로 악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아니에요. 이게 새로운 버전의 지옥 악사고요. 사실상 뭐 제이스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게 맞아요. 사실 버전이. 왜 이게 맞냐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악마사냥꾼의 장점 자체가 애초에 극초반에 있거든? 그러니까 악마사냥꾼은 한 3, 4턴까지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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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해요. 거의 하스스톤 역사상 손에 꼽을 정도로 강력한 지금 덱이에요. 사실 필드 장악하는 거, 뭐 데미지 누적하는 거, 상대 하수인 정리하는 거, 이런 요소들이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제이스를 쓰거나 좀 후반을 보면은 중간에 끊겨요. 그러니까 초반 1, 2, 3턴, 4턴까지 상대를 조져놓을 수 있는데 굳이 그거를 끌고 가서 더 길게 갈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스테노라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스테노가 사실상 거의 제이스라던가 그런 후반 플랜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 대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사실 정답이에요. 이렇게 분쇄자 쿨트러스를 가장 높은 코스트로 더 무겁지 않게 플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게 더 좋은 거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 소환의 인장 두 개를 넣었어요. 넣었는데 원래 이 자리가 이제 여러분들 익히 아시다시피 선봉대원이야. 근데 선봉대원은 좋은 카드는 맞아요. 좋은 카드는 맞는데 제가 이제 플레이하다 보니까 메타가 악사랑 전사밖에 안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뺐습니다. 전사는 앙심각을 좀 잘 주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악사도 워낙에 이제 복어펀치로 정리를 잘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나쁜 카드란 건 아니야, 절대. 이걸 사실 넣으셔도 돼요. 제가 보기에는 전설 100등 안쪽이 아니면은 그냥 이 선봉대원 넣는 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입맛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카드들은 거의 비슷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일단 뭐 요 덱 같은 경우는 좀 확실히 플레이 난이도가 높고, 저도 실수를 처음에 많이 하다가 오늘 10시간 정도 연속해서 달렸는데 숙련도가 많이 올랐어요. 확실히 한 50판, 60판씩 해보니까 되게 숙련도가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일단은 턴마다 취할 수 있는 세부적인 전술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고 매턴 매턴 플레이가 달라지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한번 설명을 해보죠. 우선은 지금 이제 악사로 13등까지 올리면서 느낀 점 이거거든? 아시아 13등.
일단은 생각보다 전사전 안 불리하다. 이거야, 일단 첫 번째가. 이게 하스 리플레이 기준으로는 엄청 불리하게 나와요. 상성이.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하스 리플레이 기준으로 23.03 패치 이후에 악사는, 나가 악사는 컨전한테 지금 승률이 35달이야. 35달이. 그러니까 엄청 불리하잖아. 근데 전설 100등권 두 자릿수 한 자릿수 갈수록 안 불리합니다. 반반 나오거나 그 이상 나올 수도 있어요. 저도 보시면은 전사 상대로 10승 6패 했어요. 오늘 하루. 50 이상이 나왔어, 전사 상대로. 그래가지고 전설 1000등권 기준으로는 35%. 전설 기준으로는 뭔지 알아? 34%. 그러니까 전설 상위권 유저들은 이깁니다. 실제로 악사로 전사를. 근데 전설 100등 안 되는 유저들은 잘 못 이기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드루 너프 이후에 악사가 1황이라 할만하다. 특별히 단점이 없어. 그리고 4턴까지는 하스 역사상 가장 강하다고 해도 무방일 정도로 초반이 극강. 초반이 극강이야. 그리고 초반에 못 끝내더라도 쿨트러스 영변 그리고 스테노를 이용한 한 턴 20 데미지 이상 넣는 콤보가 너무 사기. 일단은 필드를 먹는 덱들 상대로는 2단계에서 게임이 끝나요. 필드를 안 먹는 컨트롤 덱은 이걸로 이기면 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되냐면은 스테노는 상대 필드가 비어있을 때 사실 좋거든? 근데 컨트롤 덱들은 보통 필드가 비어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가능한 거고, 예를 들면은 지금 컨트롤 덱 중에 제일 센 게 박멸전사인데, 박멸전사 같은 경우는 넬리를 내는 거 이외에는 거의 하수인이 없어. 어차피 오닉시아 내는 타이밍이 안 나오고. 근데 넬리 내면은 상당히 전사가 유리할만해지거든? 넬리를 안전하게만 낼 수 있으면. 근데 그 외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일단은 요 정도로 개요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일 어려워하는 거 전사전부터 얘기해볼게요. 전사전 덱을 보여주면서 말하라고요? 잠시만요. 요 리스트예요. 우선은 지금 강의 대상은 전설 달았으나 100등권 아닌 사람, 이 정도야. 전설 이하에게는 큰 의미 없는 강의일 수도 있다. 이거를 제가 명백히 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하스스톤을 어느 정도 하는데 나는 상위권이 아니야. 나는 대충 하스스톤이란 게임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 근데 막 엄청 디테일한 건 모르겠어. 이런 사람들 위한 거고, 일단 전사전이 중요한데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에 1턴 제일 좋은 플레이가 뭐죠? 갈퀴창난이잖아. 그죠? 갈퀴창난이잖아. 근데 여기서 이걸 냈으면은 3턴까지 뭐 해야 될까요? 대부분의 유저들이 뭐 하냐면 선봉대원 내고 찍어. 토큰 생성 X야. 이거 하면 안 돼. 이런 걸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보통은 제일 까다로운 유형이 뭐냐면 1턴 갈퀴창날 내고 전사가 잡을 방법 없음. 2턴 무기 차거나 내지는 지옥포화, 그리고 제가 쓰는 덱 같은 경우에는 인장 등으로 데미지 누적. 3턴 뭔지 알아? 1, 5 도발, 갈퀴창날 지켜주기. 이러면 무기로 못 찍어. 그죠? 그냥 써요. 지옥포화 쓰세요. 어차피 명치 때려서 이겨야 돼. 이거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전사가 이도저도 못해요. 자, 컨트롤 전사는 2마나 버클러 플러스 0마나 방분, 이걸로 풀 클리어 되고, 만약 buckler가 없다면 10방어도 아까 이게 어려워. 그래서 5턴이나 되어야 이제 판금 플러스 영능 0마나 방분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프라임 타임이야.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갈퀴창날 내고 그 다음에 3턴에 1호 도발 내가지고 상대 데미지 누적을 했잖아요. 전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카드를 쓰기가 까다로워. 이 정도 필드에다가 방분 갈겨야 되나? 아깝죠. 그죠? 그렇다고 무기로 찍자니 도발이 지키고 있어. 무기로도 못 찍죠. 그러니까 이도저도 못하는 거야. 계속 한 턴에 데미지 누적 계속 됩니다. 방어도 이후에는 방어도 쌓이는 정도만 계속 누적해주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앙심각 어떻게 보냐고요? 앙심각을 안 보죠, 저는. 그래서 뺐죠, 선봉대원을. 그리고 인장을 넣었죠. 이게 악사 미러전이랑 전사 상대로는 더 좋아서. 이게 좋은 카드긴 한데 지금 제가 ladder에서 만나는 대상들 상대로는 의미가 없어서. 자, 요렇게 초반을 스타트 하시면 전사전은 매우 좋습니다. 자, 초반 이렇게 스타트해서 전사 입장에서 까다로운 걸 만들었어요. 4마나. 바로 드렉타는 낼까요? 절대 no. 내지 마세요. 어차피 상대가 카드 써야 돼. 나 협상을 하는 거야. 너 이거 이 정도 필드면 너 쓸 거야? 너 이 정도 필드면 쓸 거야? 그냥 계속. 너 지금 까다롭잖아. 매턴 2뎀 3뎀씩 누적당하고 있어. 어떡할 거야? 한 번 방분 맞고 드렉타를 내주면 좋아 죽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간질간질하게 밀당을 하는 거야. 밀당을. 너 이 정도 필드면 광기 쓸래? 카드 쓸래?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방어도 쌓이는 거는 적극적으로 지워주세요. 방어도 오버만큼은 가능하다면 주문 털면서 지워줘도 나쁘지 않음. 왜냐면 자꾸 그 박밀 용 같은 거 나오니까. 그지? 그리고 여기까지 초반에 플랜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간질간질하게 데미지 누적 조금씩 계속 갉아먹으면서 상대 카드 뺄 수 있고, 상대가 한번 에라 짜증나 이러면서 방분 던져버리면은 드렉타를 바로 내고, 또 방분 쓰면은 또 쿨트러스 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거기까지 일단 기본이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플레이는 뭐냐면, 만약 3마나나 혹은 4마나야. 3턴, 4턴쯤에 오른쪽 입찰 나왔어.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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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드로 봅니다. 템포 포기해도 돼요, 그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사전의 한정에서는 그냥 입찰 나오면 무조건 그냥 다 쓰세요. 드로우 무조건 봐. 그때 안 쓰면 다시 못 써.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왜냐면은 이게 어그로 덱이 아니라 콤보 덱 느낌이기 때문에 패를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좋아. 교환성으로 쓰는 사람 되게 많고, 내가 전설 두 자릿수에서도 미러전 할 때 내가 느꼈어. 교환성으로 쓰는 사람 되게 많다는 거. 그거 좋은 경우도 있는데 다른 한 플레이 있으면 상관없지만 보통은 3드로가 맞는 경우가 무조건 맞아요. 왜냐면 3드로 보면 어떤 식으로든 상대한테 그 데미지 우겨 넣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전설 두 자릿수에서도 모르는 사람이 은근 많아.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악사가 여담인데 악사가 왜 사기인가? 사람들이 직관적으로는 모르지만 잘 생각해봐. 포화 2마나 4뎀, 그 다음에 수렵 0마나 3뎀, 입찰 3마나 3뎀, 드렉타르. 그냥 이런 식이야. 4마나 하수인 3채. 그냥 이런 식이야. 모든 카드가 이런 식이에요. 이게 이렇게 생각을 안 해봐서 그렇지 한 번도 가만 곰곰이 따져보면은 모든 카드의 value가 다 말이 안 돼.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그냥 센 거야. 그냥 이유가 없어요. 그냥 셉니다. 모든 카드가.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여담이고, 카드를 모으고 쿨트러스 변신하고 그 와중에 방어도는 최대한 지워주고 하수인은 한두 개 짜증나게 유지. 뭔 말인지 알지? 이게 기본 모토야. 계속 한 방에는 못 털어도 처음에 깔았던 거 방분 맞으면은 드렉타르 내고, 또 방분 맞으면은 그 다음에 쿨트러스 내고, 계속 그게 짜증나게 성가시게 성가시게 하고, 전투골검 2장이요? 2장까지 필요 없다 느꼈어요 저는. 하수인 몰아쳐서 광역기 없으면 이기는 매치업인 줄 알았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지금 악사 어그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거야. 근데 지금 악사는요, 완성된 지옥 콤보 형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 퀘스트 주술사 과거에 기억해보면 4마나가 제일 무거운 거였어요. 그죠? 옛날 퀘스트 주술사, 과부하 주술사 생각해봐. 4마나가 제일 무거운 카드였지. 근데 후반 value 어땠어? 넘쳤잖아. 마찬가지야. 이 덱도 6마나가 제일 무겁지만 후반 덱입니다, 사실. 초반도 세고 중반도 세고 후반도 세요. 근데 후반 덱입니다. 왜? 저 스테노 콤보를 하면은 어차피 딜이 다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어그로가 아니야, 사실은. 어그로도 되는 거지 후반 플레이는 더 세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애매하게, 특히 전사전이나 이런 컨트롤전은 애매하게 깔아주면서 미묘하게 계속 밀당을 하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쿨트러스 변신 후 후반에 스테노 내면서 스테노 공격할 때마다 영능 리셋 알죠?
요거 계산하는 거는 제가 지금 알려드릴 순 없어요. 이거는 까다로워. 변수가 많아. 그러니까 상대가 하수인이 있을 때도 있고, 상대가 하수인이 있는데 이 전투검 같은 거 내가 차고 있어서 명격으로 데미지 줄 수도 있고, 이거는 알아서 계산해야 돼. 이거 어려워요. 원래 어려워. 이거는 저도 막 킬각 놓칠 때도 있고 잘하는 사람들도 놓칠 수도 있고, 이건 계산이 빨라야 돼가지고 이거는 어려워. 근데 기본적으로는 20댐 이상 우습게 나오니까 그냥 개사기임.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제가 한두 마디로 설명드릴 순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하스스톤 하던 분들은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비슷한 덱 파편악사 느낌? 혹은 옛날 파파 템포법사? 왜냐면은 옛날 템포법사 보면은 막 1, 2, 3 낼 때도 있지만 손패 모았다가 쓸 때도 있단 말이야. 어떤 매치업은 1, 2, 3 내고 어떤 매치업은 모았다가 한 번에 쓰고 막 이럴 때 있단 말이야, 옛날에. 예, 그런 느낌? 그 정도 템포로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비슷한 덱들을 따져보자면은 요 정도 느낌이고, 서로 빈필 될 때 6마나 칼 쿨트러스 내는 거 안 좋은 플레이냐고요? 상대가 템포 덱이야. 근데 내가 손에 다른 카드가 없어. 상대가 다음 턴에 하수인 깔면 내가 정리를 쿨트러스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내면 안 돼요. 근데 상대가 광역기가 없어 보이고 압박을 해야 돼. 그럼 내도 돼요. 이거는 좀 판단하기 갈려요. 저도 그때그때 달라요. 근데 6턴에 너무 빨리 변신하는 게 보통 안 좋긴 해. 나는 그래도 7턴에 변신하면서 2대 명령 한 번이라도 쓰던가, 8턴에 변신하면서 그 속공하면서 달리면서 영능 리셋해서 그래도 4뎀에서 6뎀 정도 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그런 것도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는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최대한 그 쿨트러스에서 나오는 속공 하수인을 이용해서 영능 리셋을 한번 하면서 가는 것도 좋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 전사 얘기였고, 그 다음에 악사전 혹은 템포 기반 매치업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설계가 좀 필요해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위에 전사전 같은 경우는 전사가 수동적이잖아. 그래서 어지간하면 내가 먼저 뭔가를 할 수 있어. 근데 이거는 내가 수동적인 쪽이 될 확률이 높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정리를 하는 각을 봐야 될 때가 있어. 그러니까 전사전은 내가 패기만 하면 되는데, 미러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템포 매치업 같은 거는 아무래도 그냥 좀 상대적으로 내가 좀 수동적으로 약간 이제 상대를 정리를 해야 될 그런 타이밍들이 있기 때문에 생각 좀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미러 명격각만 보면 되냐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연속 타격이에요. 이게 진짜 이제 사기 카드인데 다들 아시다시피 중요한 건 뭐냐면 상대가 뭘 할지를 알아야 해. 내가 정리각을 볼 수 있어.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제일 중요한 게 복어 연속 타격. 항상 생각하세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드렉타르도 그냥 정리 가능. 복어 연속 타격은 진짜 진짜 이거는 되게 대부분의 매치업에 엄청 중요해요, 이게. 그래서 이걸로 상대가 아무리 세게 깔더라도 그냥 다 죽여버릴 수 있어요. 전투검 연속 타격 이거는 뭐 그냥 사기 콤보인데 아시죠? 검 차고 타격 쓰고 영능 4뎀. 그지? 이런 식으로 데미지 잘 박으면서 최대한 우겨 넣는 느낌으로 가는 건데, 근데 이런 매치업에서는 스테노도 너무 아끼지 말고 별수 없으면 value 맞게 잘 써야 되고 털어야 되고, 그지? 이 매치업은 뭘 말해줄 수 있을까 또? 항상 템포 매치업은 기억하세요. 필드 무시하고 달리면 보통 결과가 안 좋습니다. 보통 그래, 보통. 필드가 쌓이는 쪽이 훨씬 빨라요, 데미지 누적이. 그래서 이거는 좀 길게 봐야 될 때가 있어요, 사실. 어쩔 수 없이. 확실히 내가 두 턴 킬각 볼 수 있는 게 아니면은 플레이 좀 해볼까? 이 정도로 하고.
콜트라스! 그 상대는 1, 2단. 여기서 끝내주마.
일단 내가 선공이에요.
아네트론이 쓰러지기 전까지는 쉴 수 없어.
그 말은 패가 한 장 적다는 뜻이지. 이런 걸 가져가 버리면은 솔직히 만크릭이 초반에 좋은 카드인 건 맞아. 하지만 이 악사 미러전에 좋지가 않고 초반에 한 자리 차지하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뺍시다. 나의 믿음은 배신당했다. 쓰레기 게임.
자, 기분 나쁘게 나오네 게임이. 어? 상대도 없어. 아예 망크릭 가져가면 안 돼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방금은. 왜냐면은 악사 미러전에 3턴이잖아. 3턴은 영급과도 같이 먼 시간이야. 1, 2턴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3턴은 그냥 아주 먼 미래야. 1, 2턴이 정말 중요해. 그래서 바꿔야 돼요, 저런 건.
부탁이래.
근데 상대 망크릭을 오른쪽에서 뽑았습니다.
오르골을 찾는 걸 도와주게.
상대도 멀리건에 가져가진 않았지만 좋습니다. 꿀트라스 포화로 정리해주고.
넌 내 거다.
확실히 이 카드가 안정감이 있죠? 근데 수렵 이거 진짜 비호감이다. 위치가. 얘가 그리고 한 턴 늦게 나온다는 게 은근 좋을 때가 있어. 템포상으로. 왜냐면 상대가 미리 내면 미리 정리하는데 2턴에 이거 내고 3턴에 하수인 내면 한 번에 내는 거라서 은근히 한 번에 이제 몰아서 정리하는 거니까.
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
어어? 잠깐만요. 근데 좆됐거든요 지금.
공격하라.
나도 보고 있어야 돼.
공격하라.
자, 우리는 그저 보고만 믿어야 돼. 보고만. 다른 플랜 없어요 이제.
넌 내 거다. 그럼.
방금은 근데 갈퀴 이거 쓰면은 수렵 영코 되긴 했네.
갈비님 악사할 때 멀리건 맨 왼쪽에 영혼시야 잡히면 들고 가시나요? 아니면 안 들고 가시나요?
그거 매치업에 따라 달라요. 근데 상대가 전사하면 들고 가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갈퀴 창날이 있으면. 들어가자.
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 부탁이래.
그렇지.
오르골을 찾는 걸 도와주게.
그 다음에 문제야 이제. 아니 근데 이게 아프긴 해 은근히.
Job's done.
시원하다. 상대 연속 타격 하나 썼잖아 근데. 물론 12시는 맨날 두 개씩 있긴 한데.
카드 올려 장창아.
어? 별거 없다.
4, 잠깐만. 죽나 이거?
사냥은 계속된다.
때리고 때리고 2뎀, 5뎀, 7뎀, 9뎀. 안 되네. 안 된다.
난 모든 것을 포기했다.
인생 뭐 없지.
너는 무엇을 희생했지? 몰아내라. 놈들의 엄니를 가져오게.
상대가 요놈들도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까지 정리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그죠? 콜드라스
모든 것을 포기했다. 너는 무엇을 희생했지?
흉측한 무덤이 기다린다.
안 돼, 잠깐.
나가. 아무튼 세다. 제가 뭐 강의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 그냥 그것만 기억하세요. 개사기 치면 된다는 거. 만크릭 내고 만크릭 뽑고 드렉타르 내고 연속 타격 2번 쓰면 이겨. 그것만 기억하세요. 미러전, 악사 미러전 연속 타격 2번 쓰는 새끼가 한 번 쓰는 새끼 이기니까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